혹시 요즘 들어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안하고 마음이 놓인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젊은 시절에는 혼자 있는 것이 왠지 모르게 허전하고 쓸쓸하게 느껴졌지만 나이가 들수록 조용한 나만의 공간이 주는 평온함이 더 소중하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누군가 곁에 있어야 든든했고 사람들의 활기찬 소리가 있어야 하루가 살아있는 것 같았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함께하는 것보다 혼자 보내는 시간이 더 숨쉬기 편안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변화를 경험하면서 혹시 내가 너무 변한 건 아닐까, 혹시 사람이 점점 차가워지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잠기신 적은 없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은 외로움 때문도 아니고 사람에 대한 싫증 때문도 아니며 성격이 나빠진 것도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마음과 삶의 기준이 자연스럽게 나 중심으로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삶의 방식, 돈을 쓰는 기준, 사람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하루를 보내는 기준까지 모든 것이 조금씩 하지만 확실하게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젊었을 때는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이제는 더 크게 와닿고 예전에는 괜찮았던 일들이 이제는 조금 버겁게 느껴지는 겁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느껴지는 진짜 이유 다섯 가지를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들을 듣다 보면 아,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었구나. 이런 마음에도 다 이유가 있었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이 이야기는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의 마음을 이해하고 다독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이 들면서 혼자가 더 편안하게 느껴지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나 중심으로 모든 기준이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의 기준에 맞춰 하루를 계획하고 선택하고 행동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식사를 준비할 때도 모두의 입맛을 고려해야 했고 외출할 때도 다른 사람의 일정에 맞춰야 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차 이런 타인 중심의 생활 방식이 버겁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혼자 살게 되면 이런 외부의 기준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 자신의 생각과 감정, 몸의 상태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오늘 무엇을 할지, 무엇을 먹을지, 누구를 만날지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자유와 독립성은 삶의 만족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불필요한 간섭이나 조율의 과정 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간을 활용하며 독립적인 생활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성찰의 시간이 더욱 중요해지는데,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이러한 자기 개발과 성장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그동안 배우고 싶었던 것을 배우는 등 끊임없이 성장하는 자신을 발견하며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외로워서가 아니라 나의 삶을 온전히 나답게 살아가기 위한 자연스러운 변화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생활비와 감정 소모를 절약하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살 때는 미처 인지하지 못했던 불필요한 지출이 줄어들고 감정적인 소모도 현저히 감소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식사를 준비할 때 여러 사람의 입맛을 맞추다 보면 재료도 많이 필요하고 요리하는 시간과 노력도 더 많이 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혼자 살게 되면 내 입맛에 맞는 음식을 소량만 준비하거나 간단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장을 볼 때도 필요한 것만 딱 살 수 있으니 식비가 절약되고 외식 비용도 조절하기 쉬워집니다. 박 선생님은 일흔이 넘으셨는데 혼자 살게 되면서 식비가 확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늘 가족 모두의 식사를 준비하느라 반찬 가짓수도 많고 장바구니도 무거웠는데 이제는 본인이 먹고 싶은 것만 소박하게 차려 먹으니 오히려 마음이 더 편하고 건강해진 것 같다고 하셨죠. 단순히 돈을 덜 쓴다는 것을 넘어 불안감이 줄어들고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돈 쓰는 기준이 나에게 맞춰지니 후회나 찜찜한 기분도 남지 않습니다. 또한 사람 사이에서 발생하는 감정 소모가 줄어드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젊었을 때는 관계 유지를 위해 애쓰고 상대방의 기분을 살피고 때로는 하기 싫은 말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런 감정 소모가 몸보다 더 지치게 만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혼자 살게 되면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굳이 이해시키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말을 아껴도 되고 침묵이 어색하지 않죠. 내가 피곤하면 일찍 잠자리에 들고 마음이 울적하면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독립적인 생활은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여주어 정신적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복잡한 인간관계에서 잠시 벗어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혜롭고 여유로운 삶의 단계로 진입하는 자연스러운 신호이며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진정으로 자신을 위하는 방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삶의 모든 것을 나의 체력과 컨디션에 맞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아무리 건강하다고 해도 젊을 때처럼 몸이 빠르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조금만 무리해도 금방 지치고 잠을 설친 날은 하루 종일 피곤하죠. 함께 살 때는 이러한 몸의 신호를 무시하고 다른 사람의 일정이나 요구에 맞춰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정해진 식사 시간, 약속에 맞춘 외출, 다른 사람의 리듬에 맞춘 하루가 점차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혼자 살게 되면 이 모든 것을 내 몸의 신호에 맞춰 조절할 수 있습니다. 졸리면 졸리는 대로 낮잠을 잘 수 있고 배고프면 배고픈 대로 식사를 할 수 있으며 몸이 좋지 않으면 하루 종일 쉬는 것도 가능합니다. 누군가의 눈치를 보거나 미안해할 필요 없이 오롯이 나의 컨디션을 기준으로 하루를 조절하는 거죠. 이것은 결코 게을러진 것이나 의욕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몸을 혹사시키는 삶보다 몸을 보호하고 아껴주는 삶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삶의 질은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무리하지 않고 편안하게 사느냐에 더 가까워집니다. 혼자 살면서 생활을 내 체력에 맞출 수 있게 되면 하루하루가 덜 버겁고 내일에 대한 걱정도 줄어듭니다. 몸의 리듬이 안정되면 자연스럽게 마음까지 편안해지고 작은 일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함을 얻게 됩니다. 네 번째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이 아닌 자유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는 혼자 있는 시간을 종종 외로움과 연결지었습니다. 집에 아무도 없으면 괜히 마음이 가라앉고 조용한 시간이 불안하게 느껴지기도 했죠.
그래서 혼자는 피해야 할 상태처럼 여겨졌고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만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감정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비어있는 시간이 아니라 온전히 나에게로 돌아오는 귀한 시간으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되고 억지로 표정을 유지하지 않아도 되며 누군가의 기분을 살피지 않아도 되는 시간이 주는 조용함이 오히려 마음을 안정시키고 하루를 차분하게 정리해줍니다. 심리학적으로 외로움과 고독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원치 않는데 혼자인 상태에서 오는 부정적인 감정인 반면 고독은 내가 스스로 선택한 혼자의 시간에서 오는 평온함과 자유를 의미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두 감정의 차이를 분명하게 인지하게 되면서 혼자 있는 시간을 능동적으로 선택하고 즐기게 되는 거죠. 즉, 혼자는 더 이상 버텨야 하는 상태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 고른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이것을 두고 쓸쓸해졌다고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관계를 포기한 것도 아니고 사람을 밀어낸 것도 아닙니다. 그저 이제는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도 충분히 편안하고 행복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고 아무 말이 없어도 편안한 상태. 이것이 바로 나이가 들수록 혼자 사는 삶이 주는 진정한 선물입니다. 이러한 자율성과 자기 결정권은 자존감을 향상시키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혼자서 생활하면서 다양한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하고 독립적인 결정을 내리는 과정에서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강해지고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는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혼자 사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자연스럽게 불필요하고 소모적인 관계보다는 진정으로 소중하고 의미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체면이나 형식적인 이유로 유지했던 관계들이 있었다면 이제는 그런 관계들을 과감히 정리하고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과의 깊은 교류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것은 결코 사람을 멀리하거나 고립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삶의 후반부에는 진정성 있는 관계가 더욱 중요해지기 때문에 건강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더욱 깊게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활발한 사회적 교류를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맺고 기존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것은 혼자 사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관심 있는 동호회 활동을 시작하는 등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에 참여하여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는 것은 외로움을 극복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혼자 사는 삶은 외로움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관계가 무엇인지 성찰하고 재정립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는 외로움이 아닌 스스로 선택한 자유와 평온함의 시간이 되며 이는 지혜롭고 여유로운 삶의 단계로 진입하는 자연스러운 신호인 것입니다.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는 능력, 즉 고독력을 키우는 것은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인 자존감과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것을 경험하려는 태도는 혼자 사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과거에 얽매이거나 미래를 불안해하기보다 현재를 즐기고 감사하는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자 사는 삶은 외로움과 고립감을 동반할 수도 있지만 이러한 점들을 인지하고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에 참여하며 건강관리에 유의한다면 더욱 만족스러운 노년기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비상연락망 구축이나 안전장치 마련 등 안전 문제에도 신경 쓰는 것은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나이가 들수록 혼자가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느껴지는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첫째, 삶과 마음의 기준이 나 중심으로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생활비와 감정 소모를 절약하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모든 것을 나의 체력과 컨디션에 맞춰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외로움이 아닌 자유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혼자 사는 것이 편안하게 느껴지는 마음은 어떤 결핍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싫어져서도 아니고 삶이 실패해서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지금의 이 마음은 그동안 충분히 애쓰며 살아왔고 이제는 덜 애써도 되는 삶으로 자연스럽게 나아가고 있다는 지혜로운 신호에 가깝습니다. 그러니 혹시 이런 마음을 품고 계시다면 스스로를 이상하다고 여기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같은 방향으로 이 시기를 지나고 있으며 이것은 자연스럽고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혼자 산다는 것은 세상과 등을 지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소음에서 잠시 물러나 진정으로 소중한 것들만을 내 곁에 두고 싶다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물론 모든 관계를 단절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진심으로 소통할 수 있는 소중한 인연까지 밀어낼 필요는 없죠. 다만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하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잘못이 아니라 삶의 지혜를 얻어가는 변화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느끼는 이 평온함은 게으름의 결과가 아니라 열심히 살아온 시간 끝에 비로소 얻게 된 귀한 여유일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중 하나라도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을 조금은 덜 외롭게 그리고 조금은 더 편안하게 해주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조용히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느끼는 혼자의 편안함에 대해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여러분만의 기준으로 무리 없이 평온하게 흘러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